오늘은 기온이 뚝 떨어져서 거리 풍경뿐만 아니라 몸으로도 가을이 깊어가고 있음을 실감케 한 하루였는데요. 내일 아침 출근길도 추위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쌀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 중계차 연결합니다. 오수진 기상캐스터, 옷차림이 아주 겨울 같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 10월의 끝자락, 저는 겨울 추위를 맞이할 채비도 채 되지 않았는데 날씨는 너무나 성급하게 앞서 나가는 듯 싶습니다. 가을밤이라고 하기엔 오늘 너무 추운데요. 현재 서울의 기온 8.1도 나타내고 있고요. 초속 0.5m의 바람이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서울 청계광장입니다. 평소 이곳에서는 시민들의 낭만적인 가을밤을 위해서 산책로와 함께 보시는 것처럼 화려한 인공분수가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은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가을밤 산책을 즐길 여유 없이 시민들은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많은 곳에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상당히 추웠습니다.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한 곳이 많고요. 갑작스런 추위에 서울에서는 첫 얼음이 관측되는 등 많은 곳에서 물이 얼거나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었는데요. 내일도 만만치 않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의 기온 3도 등 대부분 지역 10도 아래는 물론이고요. 중부 일부 내륙 지역으로는 기온이 영하권으로 곤두박질 치겠습니다. 그래도 내일 낮에는 기온이 좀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때이른 추위가 조금씩 누그러지겠는데요. 서울의 기온 18도 등 대부분 지역에서 기온이 20도 가까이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다만 그야말로 들쑥날쑥한 기온 변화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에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청계광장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